더2026 세브럴레이 브라이 드라프 600 빌즈즈 온 이츠 프레디스서 위드 서텔 옛 임팩트 펠 업그레이즈즈 데 델러벨 이츠 케이 퍼빌러티즈 앤드 어피션시 더 모스트 노터벨 업데이트 이즈 더 시프트 투 에이 스탠다드 19.2 KW 안보워드 차워저 리플레이싱 라스트 이어즈 11.5 KW 유닛 앤드 두잉 어웨이 위드 더 프리비어스 차워저 비잉 아프 셔에 플리츠 캔 나우 리차워즈 머치 패스터 위드 아웃 엑스트라 코스트 부스트 포 타이트 딜리버리 스케줄즈 언더 더 호드 배터리 옵션즈 알라우 모어 플렉 서벨 얼롱 사이트 어스태블리시트 스탠다드 레인지 어프락시믹 176마일 엔드 맥스 레인지 어라운드 286마일 데어즈 에이 뉴 미드티어 익스텐디드 레인지 팩 딜리버링 너플리 204마일즈 온 에이 풀 차워즈 디스케이터주투아퍼레이터주후안트모어덴 베이스레인지, 위다우페인 보맥스레인지즈 프리미어, FW드 마델즈 캔나우, 억세스 디스쉬드 스파트, 웰에즈, FW드 리메인즈 익스클루시브투더익스텐디드 앤드 맥스트림즈, 더 브라이 트라프 600리테인즈의 신길모터, 프런트 휠 드라이브 컴피게레이션 위드 234메이트 앤드 300파운드, FT 투어기 앤 FW드 마델즈, YLW 배리언츠 컨티뉴 오퍼링 300FT 앤드 390파운드 FT 프롬 듀엘 모터즈, 카오고 바륨 리메인즈 A 로버스 트 614.7CO FT, 앤드 페일 로드 카파시트 홀즈즈 스테디 앤 어라운드 3130 파운드 포 FWD 5호 3350 파운드 포 아드 월드 버전즈, 쉐보 레 헤즈 올소 인트 로드 스트 파워 오프 보 어딩 A 빌트인 7.2KW 스플릿 페이지 A 시 파워, 시스템 위드 120비 앤드 240비 아울렛 인사이트 더벤 디스 민즈 더 브라이트 드라프 600캔 더벨 에즈 에 모벨 파워 소스 온 자브 사이트 오어 도링 리모트 오퍼레이션즈 온더 스타일링 프런트 에이 스몰 벗 메모러벨 체인지 리무브즈 더 옵션 포 블랙 페인트 도어즈 와트 이즈 나우 더 온리 팩토리 프로바이드드 도어 컬러 디스 스트림 라인즈 프로덕션 앤드 오퍼즈 이슬리커 모어 유너파이드 로 더 오너즈 원팅 모어 칸트레스트 캔 스틸 퍼서널라이즈 애프터 마우트세프트 앤드 커넥티버트 리메인 스트롱 포인츠. 더 브라이트 라프 피처즈 오버 이십 액티브 드라이버 시스템즈. 인클로딩 인터섹션 오토매틱 이머전시 브레이킹, 퍼데스트리언 디텍션, 앤드 랭핑 어시스트 올 인터그레이트 위드 안스타워 텔러메딕스. 인사일, 드라이버즈 베너피트 프롬 토트 어거나믹스. 로플로어, 와이드 도어즈, 엘러베이트드 시팅, 앤드 d A 유저 프렌드리 11.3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 위드 애펠 카우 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더벤 리틴즈 컴패티빌리티 위드 패스트 차워징업 2, 120kW DC, 앤드 위드 더뉴 스탠다드 차워저, AC 차워징 스피지즈 리치 어라운드 26마일 A 차워, 다운 프롬 프리비어스 17마일 A 차워, GM has delayed NAS rollout to mid-2026, so Bright Draft will continue with 6-4 now. Production of the 2026 Bright Draft 600 begins this summer at the c o m u s Plant in a n t e r i o with U.S. dealer availability expanding rapidly. About 300 Chevrolet outlets now sell Bright Draft b a n s compared to only 7 in 2024. Chevrolet s t i m a t e d that the 600 m o post-incentives, 스토치인 더 하이 40달러 게스 시멀러 투더2025 프라이싱. 위드 이츠 이넨스트 차워징, 뉴 미드레인지 배터리, 파워 오프 보딩, 엔드 딜러 익스펜션, 더2026 브라이트 라프 600 이즈 에이 스트롱거 컨텐더인 더 일렉트릭 딜리버리 밴 필드. 플리츠 나우 헤브 모어 커스터머 제이션 옵션즈, 와일 임프로브먼츠 인